비트코인에는 MSTR이 있죠. 그럼 이더리움 대장주는 어딜까요? 오늘 소개할 기업 BMNR입니다. 원래는 채굴기 열식히는 기술 회사였는데요. 전략을 180도 바꿨습니다. 지구상의 이더리움을 다 모으겠다. 현재 보유량만 무려 373만 개, 전 세계 물량의 3%를 독점했습니다. MSTR과 결정적인 차이는 이겁니다. MSTR은 금고에 넣어둔 금이라 이자가 없지만 BMNR은 월세 받는 강남 빌딩입니다. 이더리움을 staking해서 이자를 받거든요. 최근 배당도 선언했는데요. 10원짜리 껌값이지만 의미는 큽니다. 우린 숨만 쉬어도 코인이 복사된다는 걸 증명한 거죠. 내년부터 자체 시스템이 돌아가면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단 MSTR보다 덩치가 훨씬 작아서 주가 롤러코스터가 더 심합니다. 하지만 안정성보다 이더리움의 폭발적인 잠재력에 베팅하고 싶다면 이보다 확실한 선택지는 없겠죠. 비트코인은 MSTR, 이더리움은 BMNR. 더 자세한 분석은 관련 영상을 참고해주세요.